자, 좀 좁혀서 얘기해 볼게요. 좀 예배를 드리러 나왔어요. 예배 드릴 때 여러분 인상 쓰고 짜증내면서 막 스트레스 발산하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아니면 감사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까? 예, 감사로 예배 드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은혜 받는 게 목적이 되면 안 돼요. 다시 말합니다. 예배는 은혜 받는데 목적을 두면 안 돼요. 아이고, 이번에 찬양대가 참 좋네. 찬양팀 찬양 인도가 참 마음에 와닿네. 그건 본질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 본질은 뭐냐? 내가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느냐 받지 않으시느냐, 이게 본질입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 그러면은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지 않은 경우도 있느냐? 어떤 예배는 받으시고 어떤 예배는 안 받으시느냐? 어떤 사람의 예배는 받으시고 어떤 사람의 예배는 안 받으시느냐? 예, 맞아요. 내가 감정적으로 아, 은혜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이 안 받으셨어요? 그 사람이 예배 실패자입니다. 진짜요. 모든 예배를 하나님이 다 받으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가인과 그 제사는 하나님이 안 받으세요. 아벨과 그 제사는 하나님이 받으세요. 여러분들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되셔야 됩니다. 말라기 일 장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도다. 왜? 예배 못 드리게 하려고. 왜 예배를 못 드리게 하려고 성전문 닫을 자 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가 아닌 예배들만 드리고 있거든요. 차라리 문 걸어 잠갔으면 좋겠다. 내가 받지도 않는데 왜 자꾸 모여서 예배 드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예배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돼야 된다니까요. 이건 굉장히 중요하다니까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감정에 따라 예배를 드려요. 아니요, 예배는 믿음으로 드리는 겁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정말 여기 계시다고 믿으면 예배 태도가 달라지죠. 어디 딴 생각합니까? 어디 카톡 들여다봅니까? 어디 주보 교장합니까? 어디 왔다 갔다 합니까? 어디 옆 사람하고 수군거립니까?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신 거 믿으시는 분들 아멘. 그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과 연결을 할 거예요. 오늘 제목과 연결할 거예요. 여러분들의 예배가 감사로 드리는 예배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말씀을 인용해 드릴게요. 시편 오십 편 십사 절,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따라합시다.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요나서 이 장 구 절입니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역대하 삼십일 장 이 절입니다. 히스기야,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의 반열을 정하고 그들의 반열을 따라 각각 그들의 직임을 행하게 하되 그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여호와의 휘장문에서 섬기며 감사하며 찬송하게 하고. 자, 번제 예배를 드리게 하는데 예배를 드리면서 무엇을 하게 하느냐? 감사하게 하였다. 누가? 히스기야 왕이. 아니, 예배를 드리는데 왜 감사하게 했을까? 감사가 빠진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실 수 없는 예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성경으로 구체적으로 증명을 해드리잖아요. 에스겔 사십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팔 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며, 따라합시다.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며. 예, 예배와 감사는 세트로 묶여 있어야 합니다. 에스겔 사십육 장 이 절입니다. 군주는 바깥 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똑같죠? 따라합시다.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여러분, 예배 전에 미리 와서 기도로 준비하라고 제가 왜 가르쳐 드리겠어요? 죄가 있으면 예수님의 피로 씻어내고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예배 드리라고요. 우리 마음에 감정적인 찢기 응어리들이 있으면은 성령의 능력으로 녹아내고 감사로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시라고요. 막 걸레 멀 때 막 오 분 십 분 늦게 들어와가지고 막 예배는 진행되고 있는데 그냥 그러면 언제 준비가 되느냐고요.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중요한 말씀이 하나가 있어요. 따라합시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여러분, 예배의 목적은 우리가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받으셔야 돼요. 근데 하나님이 영광 받으셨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다, 그 예배는 반드시 받아들여진 예배죠. 근데 어떤 예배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느냐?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옆 사람 보고 인사해 주세요. 우리 감사로 예배 드립시다.